지금 보실 스텝은 우측으로 들어가서 발 죽이고 죽였다가 나오는 그런 스텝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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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실은 이거를 우리는 죽인다고 얘기를 하는데 실은 무릎으로 음악을 타는 것입니다. 무릎으로 음악을 타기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죽인다는 그런 말을 씁니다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 하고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. 자, 반대편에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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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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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